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사십육 절에 사십칠 절 말씀이에요. 예진이 알았어요? 응. 예진이, 예서 알았어요? 응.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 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다윗은 야곱의 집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매일 기도했어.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은 사람은 누구였냐면은 솔로몬이었어. 솔로몬 해봐. 솔로몬. 예서도 솔로몬.
솔로몬.
음, 왜냐면은 왜 그랬냐면은 자, 잘 말씀 들어봐. 예서야, 예진아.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다고 그랬어. 왜 그런지 알아? 다윗은 전쟁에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피를 흘렸어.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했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면 이와 같이 말씀의 규칙을 잘 지켜야 해요. 막, 응? 피나게 하고 다른 사람 아프게 하고 그러면은 성전을 지을 수가 없거든. 응? 이해했어? 봐, 여기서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한테는 성전 지어라. Yes! Yes 해봐. Yes! 알았어, 알았어. 다윗한테는 성전 지켜주세요. 그래. No! No 해봐. No. 왜냐하면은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려서 그래. 우리도 피를 많이 흘리고 말씀의 규칙을 안 지키면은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말씀의 규칙을 따라 성전을 짓고자 하는 내가 해야 할 곳에 동그라미를 해봐요. 동그라미 하고 싶어, 예서?
응.
예진이는?
응.
오케이. 초콜릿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돼? 아, 맞아. 큐티를 해야 돼. 게임기보다. 그렇게 화내지 않고 웃어야 돼. 또 이게 규칙을 잘 지키는 거야. 초콜릿 같은 거 좋아해야 돼. 음, healthy 음식을 많이 먹어야 돼. 그건 어, 맞아. 예진이도 똑같이 언니처럼 해. 거기다 그려봐. 예서야, 이거 아는 거로는 안 돼. 실제로 해야지. 응? 아는 거는 쉬워. 하는 게 어렵지.
응.
예진이 안 울라고 그러는데 예서도 안 울라고 그러는데 자꾸 울지? 음, 자, 아, 잘했어. 예진이도 다 칠했어요?
아니, 예진이 이거 했어.
음. 어, 잘했어.
예서가 도와줬어.
아, 우리 예서 깜빼요.
예서가 예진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래.
와, 잘했어요. 언니 너무 훌륭한 언니예요. 말씀의 규칙을 잘 지켰어요. 솔로몬처럼 성전을 잘 짓는 어린이에요. 우리 예진, 예서하고 예진이는. 음, 자, 기도선하고 하나님, 제 몸이
하나님, 제 몸이
거룩한 성전인 것을
거룩한 성전인 것이
기억합니다.
기억합니다.
말씀의 규칙을 따라
말씀의 규칙을 따라
몸과 마음을 단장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진이는?
아멘.
아멘. 아유, 감사해요.